저는 올해 육십이 세인 김순자라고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하게 된 건 정말 충격적인 검사 결과 때문이에요. 지난달 동네 보건소에서 무료 건강검진을 한다고 해서 가볍게 갔었어요. 뭐 특별한 문제야 있겠어 하는 마음으로 별 기대 없이 검사를 받았는데 일주일 후에 결과지를 받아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공복혈당이 백십오가 나온 거예요. 정상이 백 이하라고 하니까 완전히 넘어선 거죠. 당화혈색소도 오 점 팔 퍼센트로 당뇨 전단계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더 충격적인 건 간호사분이 어머님, 이 수치면 관리 안 하시면 이 년에서 삼 년 내에 당뇨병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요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뇨라는 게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갑자기 제 일이 된 거죠. 사실 그 전부터 신호는 있었어요. 요즘 들어 갈증이 자주 나고 화장실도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특히 밤에 소변 때문에 한두 번씩 깨는 일이 많아졌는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리고 오후만 되면 피곤하고 졸린 증상도 있었어요. 점심 먹고 나면 꼭 낮잠을 자야 할 정도로 기운이 없어지더라고요. 친구들도 다들 그렇다고 하니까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알고 보니 혈당 문제였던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우리 집안 내력이었어요. 친정 어머니가 당뇨로 고생하셨거든요. 말년에 당뇨 합병증으로 눈도 안 보이시고 다리도 아프셔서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그 모습을 봐왔기 때문에 당뇨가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잘 알고 있었어요. 검사 결과를 받고 집에 오는 길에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내가 어머니처럼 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거든요. 딸한테 전화해서 엄마가 당뇨 전단계래라고 했을 때 딸이 깜짝 놀라면서 엄마 큰일이네. 당장 병원 가서 상담 받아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밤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인터넷으로 당뇨에 대해 찾아보니까 더 무서워지더라고요. 실명, 심부전, 족부절단. 이런 합병증들을 보니까 정말 등골이 서늘했어요. 검사 결과를 받은 다음 날 바로 내분비내과 예약을 잡았어요. 하루라도 빨리 정확한 상태를 알고 대책을 세우고 싶었거든요. 대기실에 앉아서 기다리는데 마음이 정말 무거웠어요. 제 차례가 되어서 진료실에 들어갔는데 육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인상이 참 온화하시고 제 검사 결과지를 자세히 보시면서 천천히 설명해 주셨어요. 선생님이 어르신 공복혈당 백십오에 당화혈색소 오 점 팔이면 당뇨 전단계가 맞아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걱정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는 제 평소 식습관에 대해 자세히 물어보셨어요. 좋아하는 음식, 식사 시간, 간식 습관까지 정말 꼼꼼하게 체크하시더라고요. 솔직하게 다 말씀드렸어요. 밥을 많이 먹는 편이고 특히 밤늦게 야식을 자주 먹는다고요. 단 음식도 좋아해서 과일이나 떡, 과자를 자주 먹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운동은 거의 안 한다는 것도 말씀드렸죠. 선생님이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어머님 같은 식습관이 바로 당뇨 전단계의 주요 원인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후회가 밀려왔어요. 진작에 조심했으면 이렇게 안 됐을 텐데. 하지만 선생님의 다음 말씀이 희망을 주셨어요. 지금이 오히려 골든타임이에요.
당뇨 전 단계에서 제대로 관리하면 당뇨병으로 진행하는 걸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막을 수 있거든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당뇨 전 단계는 사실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부터 식습관을 바꾸시면 췌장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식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제가 삼십 년간 당뇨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다섯 가지 식습관 개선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단순히 당을 줄이는 게 아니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특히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말이 가장 위로가 됐어요. 당뇨 관리한다고 해서 맛없는 음식만 먹어야 하는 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선생님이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는 걸 들어보니 그냥 단순히 당분을 피하는 게 아니라 혈당 지수를 이해하고 음식 조합을 잘하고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 같은 구체적인 방법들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잘한다고 해서 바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해야 몸이 변화를 시작해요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각오를 단단히 할 수 있었어요. 첫 번째로 알려주신 게 통곡물이었어요. 평소에 흰쌀밥만 먹었는데 현미나 잡곡밥으로 바꾸라고 하시더라고요.
흰쌀밥은 혈당 지수가 매우 높아서 혈당을 급격히 올려요. 반면 현미, 보리, 귀리 같은 통곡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줘요. 처음부터 현미밥으로 바꾸기 어려우시면 흰쌀과 현미를 칠 대 삼 비율로 섞어서 드세요. 점차 현미 비율을 늘려가시면 돼요. 그리고 귀리는 아침 식사로 정말 좋아요. 오트밀로 죽을 끓여 드시거나 요거트에 넣어 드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현미밥이 너무 거칠고 맛없게 느껴졌어요. 평생 흰쌀밥만 먹다가 갑자기 바꾸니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하지만 선생님 말씀대로 조금씩 섞어서 먹으니까 괜찮았어요. 시장에서 열여섯 곡 잡곡을 사다가 흰쌀과 섞어서 밥을 지었어요. 보리, 현미, 검은콩, 팥 이런 게 들어간 건데 색깔도 예쁘고 씹는 맛도 좋더라고요. 남편도 처음엔 이게 무슨 밥이야 라고 했는데 며칠 먹다 보니까 구수한 맛이 나네라고 하더라고요. 오트밀도 도전해봤어요. 아침에 우유에 오트밀을 넣고 바나나를 썰어서 함께 끓여 먹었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특히 계피가루를 조금 넣으니까 향도 좋아지고 혈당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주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차이가 느껴졌어요. 밥을 먹고 나서 급격히 졸리던 증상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전에는 점심 먹고 나면 꼭 낮잠을 자야 했는데 이제는 그런 증상이 거의 없어졌어요. 두 번째는 식사 순서를 바꾸는 거였어요. 평소에는 밥부터 먹었는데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식사 순서만 바꿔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돼요. 채소를 먼저 드시면 식이섬유가 위장에서 당분의 흡수를 늦춰줘요. 그 다음에 단백질을 드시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세요. 이 순서를 지키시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 상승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줄어들어요. 채소는 생으로 드셔도 되고 살짝 데쳐서 드셔도 돼요. 단백질은 생선, 두부, 계란, 살코기 위주로 드시면 좋아요.
이건 정말 간단해서 바로 실천할 수 있었어요. 식사할 때마다 먼저 상추나 깻잎, 오이 같은 채소를 몇 젓가락 먹고 그 다음에 두부나 생선 반찬을 먹고 마지막에 밥을 먹었어요. 처음에는 좀 이상했어요. 평생 밥부터 먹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하니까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신기한 건 이렇게 먹으니까 밥을 적게 먹게 된다는 거예요. 채소와 단백질로 어느 정도 배가 차니까 밥은 반 공기 정도만 먹어도 충분하더라고요. 더 좋은 건 식후에 졸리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예전에는 밥을 먹고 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서 그런지 머리가 무겁고 졸렸는데 이제는 식후에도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 매 끼니마다 이 순서를 지키려고 노력했어요. 외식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식당에서 밑반찬으로 나오는 나물이나 무침을 먼저 먹고 생선이나 고기를 먹고 마지막에 밥을 먹었어요. 세 번째는 간식을 바꾸는 거였어요. 평소에 과자나 떡, 당 과일을 자주 먹었는데 이런 것들이 혈당을 급격히 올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간식이 사실 가장 위험해요. 정식 식사는 조심해서 먹는데 간식은 무심코 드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과자, 떡, 빵 같은 건 혈당 지수가 매우 높아요. 대신 견과류, 치즈, 방울토마토, 오이 같은 걸로 바꿔보세요. 과일도 포도, 바나나, 수박보다는 사과, 배, 베리류가 혈당 지수가 낮아요. 특히 견과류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풍부해서 혈당을 안정시켜줘요.
이게 가장 어려웠어요. 평소에 티비 보면서 과자 먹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 특히 달달한 쿠키나 초콜릿을 즐겨 먹었는데 이걸 끊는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처음에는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로 바꿨는데 처음엔 심심하고 재미없더라고요. 하지만 조금씩 적응해가니까 견과류의 고소한 맛도 나름 괜찮았어요. 방울토마토도 자주 준비해뒀어요. 간식 먹고 싶을 때 방울토마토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먹으니까 단맛도 나고 수분도 보충되고 좋더라고요. 치즈도 좋은 간식이었어요. 스트링 치즈나 개별 포장된 치즈를 냉장고에 준비해두고 출출할 때 하나씩 먹었어요. 단백질이 풍부해서 포만감도 오래 지속됐어요. 과일은 정말 주의 깊게 선택했어요.
예전에는 수박이나 포도를 한 접시 가득 먹었는데 이제는 사과 반 개나 배 사분의 한 개 정도만 먹어요. 그것도 식후가 아니라 식전이나 간식 시간에 먹으려고 노력했어요. 그것도 식후가 아니라 식전이나 간식 시간에 먹으려고 노력했어요. 네 번째는 음료에 관한 거였어요. 평소에 단 음료수를 자주 마셨는데 이것도 혈당에 정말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음료수의 당분은 액체 상태라서 혈당을 가장 빠르게 올려요. 콜라 한 캔만 마셔도 혈당이 이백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물이 가장 좋지만 맛이 없어서 어려우시면 무가당 녹차나 보리차를 드세요. 레몬물이나 오이물도 좋고요. 하루에 최소 여덟 잔, 약 이 리터 정도는 드셔야 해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신장 건강에도 좋아요.
이것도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평소에 사이다나 콜라를 자주 마셨는데 갑자기 물만 마시려니까 너무 밍밍하고 재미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봤어요. 레몬을 얇게 썰어서 물에 넣어두고 마시니까 상큼한 맛이 나서 좋았어요. 오이도 슬라이스해서 물에 넣어두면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 나더라고요. 녹차도 자주 우려서 마셨어요. 따뜻한 녹차도 좋지만 여름에는 차갑게 해서 마시니까 더 시원하고 맛있었어요. 보리차도 고소한 맛이 나서 물 대신 마시기 좋았어요. 중요한 건 습관을 만드는 거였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식사 전후로 물 한 잔씩 이런 식으로 규칙을 정해놓고 마셨어요. 핸드폰에 물 마실 시간 알람까지 맞춰놓고 실천했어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몸의 변화가 느껴졌어요. 피부가 촉촉해지고 변비도 개선됐어요. 무엇보다 혈당 체크했을 때 수치가 더 안정적으로 나왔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식사 시간과 양을 조절하는 거였어요. 평소에 불규칙하게 먹고 양도 들쭉날쭉했는데 이게 혈당 관리에 정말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혈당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정함이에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양을 드셔야 췌장이 인슐린을 효율적으로 분비할 수 있어요. 식사는 하루 세 번, 여섯 시간 간격으로 드시고 저녁은 잠자기 세 시간 전에 마치세요. 양은 평소의 팔십 퍼센트 정도로 줄이시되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이십 분 이상 천천히 먹으면 포만감도 더 크고 혈당 상승도 완만해져요.
이 부분이 가장 실천하기 어려웠어요. 평소에 식사 시간이 들쭉날쭉했거든요. 아침은 거르고 점심은 늦게 먹고 저녁은 밤늦게 먹는 패턴이었는데 이걸 바꾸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하지만 천천히 습관을 만들어 갔어요. 아침 칠 시, 점심 십이 시, 저녁 육 시로 식사 시간을 정해놓고 지키려고 노력했어요. 알람까지 맞춰놓고 식사 시간을 놓치지 않으려고 했어요. 양 조절도 중요했어요. 평소에 밥 한 공기 가득 퍼서 먹었는데 이제는 사분의 삼 공기 정도만 먹어요. 처음엔 부족한 것 같았는데 천천히 씹어서 먹으니까 포만감이 더 컸어요.
특히 밤늦게 먹던 야식 습관을 끊는 게 가장 어려웠어요. 티비 보면서 과자나 라면을 먹던 습관이 있었는데 이걸 끊고 저녁 육 시 이후로는 물이나 차만 마셨어요. 천천히 먹는 것도 연습했어요. 평소에 빨리 먹는 습관이 있었는데 의식적으로 젓가락을 천천히 움직이고 한 입 먹을 때마다 삼십 번씩 씹으려고 노력했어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다섯 가지 식습관을 세 개월 정도 꾸준히 실천해봤어요. 처음에는 과연 이런 것들로 혈당이 좋아질까 하는 의구심이 있었지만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가장 큰 변화는 혈당 수치였어요. 세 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받아보니까 공복 혈당이 백십오에서 구십오로 떨어졌어요. 당화혈색소도 오 점 팔 퍼센트에서 오 점 삼 퍼센트로 정상 범위에 들어왔더라고요. 오후에 급격히 피곤해지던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예전에는 점심 먹고 나면 꼭 낮잠을 자야 했는데 이제는 오후에도 활기차게 지낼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에너지 레벨이 훨씬 좋아졌어요. 갈증과 빈뇨 증상도 많이 개선됐어요. 예전에는 하루 종일 목이 마르고 밤에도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깼는데 이제는 그런 증상이 거의 없어요. 잠도 깊게 잘 수 있게 됐어요. 체중도 자연스럽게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따로 다이어트를 한 게 아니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체중이 줄어든 거예요. 몸이 전체적으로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더 놀라운 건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좋아진 거예요. 당뇨 관리를 위한 식습관이었는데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개선된 거죠. 가족들도 제 변화를 정말 신기해했어요. 딸이 엄마 얼굴색이 정말 좋아졌다. 예전에는 항상 피곤해 보였는데 지금은 생기가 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당신 요즘 부쩍 활발해졌네. 같이 산책하자고 하는 것도 그렇고라고 하면서 좋아하더라고요. 실제로 체력이 좋아져서 운동도 시작했거든요. 손자는 할머니가 만든 밥이 더 맛있어졌다고 하는데 아마 자연스러운 재료의 맛을 살리는 방법을 배워서 그런 것 같아요. 세 개월 후에 다시 병원에 가서 검사 결과를 보여드렸어요. 선생님이 결과지를 보시고는 정말 놀라워 하시더라고요.
어머님, 정말 대단하세요. 이 정도 개선은 약물 없이 식습관만으로는 보기 드문 결과예요. 특히 당화혈색소가 정상 범위로 들어온 건 정말 훌륭해요. 이 상태를 유지하시면 당뇨병으로 진행할 위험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좋은 습관을 평생 유지하신 거예요. 당뇨 예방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이거든요. 지금처럼 꾸준히 관리하시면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 뿌듯하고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리고 평생 이런 습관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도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됐어요. 저처럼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절대 절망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막막하고 무서울 수 있지만 지금이 오히려 가장 좋은 기회예요. 당뇨병이 되기 전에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작은 것부터 천천히 시작하는 거예요. 저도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했다가 며칠 만에 포기할 뻔했어요.
첫 주에는 통곡물 반만 먹고 둘째 주에는 식사 순서 바꾸기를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늘려가니까 부담 없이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끔 외식할 때나 특별한 날에는 예전처럼 먹을 수도 있어요. 팔십 퍼센트 정도만 지켜도 충분히 효과가 있거든요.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무엇보다 가족들의 도움이 정말 중요해요. 혼자서는 식습관 바꾸기가 정말 어려워요. 가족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함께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가족 모두에게 도움이 되니까 일석이조예요. 정기적인 검사도 꼭 받으세요. 세 개월마다 혈당 검사를 받아서 수치를 확인하고 개선되는 걸 눈으로 보면 더 큰 동기부여가 돼요. 숫자로 확인되는 변화만큼 확실한 건 없거든요. 지금 제 혈당은 완전히 정상 범위에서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어요. 세 개월 전만 해도 당뇨 직전이었던 제가 이렇게 건강해질 수 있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무엇보다 건강한 식습관이 몸에 배니까 이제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오히려 예전처럼 달거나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몸이 거부감을 느낄 정도예요. 오늘 제 경험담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요. 당뇨 전 단계는 무서운 진단이 아니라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세요. 올바른 식습관으로 혈당을 관리하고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응원할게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거예요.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세 개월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고 꾸준히 관리하셔서 당뇨 없는 건강한 인생 만들어 가시길 바라요. 지금까지 건강 지식을 대화 형식의 스토리로 꾸며봤습니다. 건강 문제는 언제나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